안녕하세요. 게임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작 게임 후기 타이틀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제작진인 팀 닌자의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4, 플스5, 엑박원, 엑시엑, 엑시스, PC 플랫폼으로 23년 3월 3일 출시한 따끈한 신작이고 게임패스의 day one으로 등록이 되어 게임패스를 구독 중이라면 추가 비용 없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타이틀인데요. 장르는 액션RPG 중에서도 소울류 기반이기 때문에 가급적 해자 패스를 이용해보시는 게 좋겠죠? 소니의 충신인 저는 저번에 구매를 했던 듀얼센스 엣지를 썩히고 싶지 않아 플스5 버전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럼 황건적 토벌 챕터인 장가까지 클리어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게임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이죠. 바로 게임의 그래픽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그래픽 같은 경우 만족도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얼마 전까지 최강의 그래픽을 보여주는 와일드 하츠를 달려서 그런지 몰라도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가 보여주는 모니터 속 그래픽 때깔이 꽤나 좋게 느껴졌습니다. 일단 최강의 그래픽을 가진 게임처럼 해상도가 낮아 흐리멍텅한 화면을 보여주는 게 아닌 딱 봐도 쨍쨍하고 선명한 화면을 보여주는데요. 한편으로는 인왕의 삼국지 버전으로 보이지만 저처럼 소울류 장르를 오랫동안 즐기셨다면 비주얼만큼은 so so 괜찮네 하셨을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니 와일드 하츠 진짜 킹받네요. 출시 첫날 풀 프라이스로 구매를 했기에 정신 승리하면서 좋다고 플레이를 했었는데 와룡 그래픽의 깔끔한 그래픽을 보니 갑자기 단전에서 욕이 그냥. 암튼 와룡의 그래픽 모드는 두 가지로 해상도를 우선시하는 해상도 모드와 프레임을 우선시하는 FPS 모드가 있습니다. 일단 전 와일드 하츠에 길들여진 사람이라 어떤 모드를 해도 해상도가 높아 보이고 어떤 모드를 해도 프레임이 부드럽네요. 농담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그래픽 모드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보이지만 포스포큰이나 와일드 하츠와 같은 모드마다 극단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기에 취향에 따라 선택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커마는 안 꾸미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와룡의 커마는 전작인 인왕과 비슷한 수준으로 뽑아줬으니 이쁘게 꾸며보세요. 대신 완성하고 인게임에서 보면 커마에서 보던 것과 좀 다르게 느껴진답니다. 꼭 화장실 거울에서 보는 제 얼굴과 남이 저를 봤을 때의 차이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네요. 와룡의 전투는 작년에 GOTY 수상을 휩쓸어버린 엘든링을 의식했는지 라이트하게 만든 느낌이 팍팍 듭니다. 인왕에 있었던 세 가지 공격 자세가 없고 무기별로 스킬 찍는 것도 없다 보니 저처럼 인왕 시리즈를 즐기셨던 분들께서는 이번 와룡의 전투가 라이트하기에 조금 싱겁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반대로 생각하면 소울류 새내기 여러분들도 충분히 입문을 할 수 있는 수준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난이도는 개인차가 있으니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와룡의 전투는 라이트해졌지만 그래도 닌자 가이덴과 인왕을 만든 곳이라 튜토리얼 보스 장량한테 조금 고통받을 수 있는데 레벨과 기세 게이지를 노가다 하시면 충분히 장량의 뚝배기를 깰 수 있으니 자신을 믿고 기합으로 도전해보세요. 그럼 그 이후 챕터는 조자룡, 장비, 관우가 등장해 몸빵과 어그로를 잘 끌어주니 오히려 장보와 장각이 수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게임의 타격감은 액션에 걸맞게 잘 뽑아줬는데요. 다만 플스5 버전으로 플레이한 유저로서 플스의 자랑 듀얼센스 활용이 조금 미비합니다. 그래서 콘솔 플랫폼 선택할 때 굳이 플스판을 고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BGM과 효과음도 좋았는데요. 특히 게임 언어를 중국어로 했을 때 삼국지 뽕맛에 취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보통 영어 아니면 일본어로 게임을 하지만 게임의 배경이 삼국지라서 그런지 중국어가 정말 취향 저격이라 몰입하며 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제가 출시 전 데모 플레이 시작으로 현재까지 대략 6시간 정도 달리면서 느꼈던 점은 인왕의 스멜이 나는 게임이지만 팀닌자의 내공을 보여준 작품이라 생각해요. 또 시스템도 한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단순하고 전투 난이도도 매운맛이 아닌 매콤한 정도라서 뉴비분들에게 소울라이크 입문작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물론 반대로 매운맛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아쉬울 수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이러한 난이도는 제작진이 시즌 패스를 활용하여 매운맛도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참고로 향후 시즌 패스 DLC 일정을 살펴보면 23년 6월, 9월, 12월에 업데이트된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와룡도 엔딩까지 달려본 후에 엔딩 클리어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여러 게임들을 해왔지만 와룡은 콘솔판인데도 최적화도 잘 뽑아줬고 액션과 타격감은 역시 명불허전이라 눈 깜짝할 사이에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좀 과장된 표현을 써보자면 포스포큰과 와일드 하츠가 만들어 놓은 묵은 똥이 이제야 내려간 느낌이네요. 시청자분들께서는 언제나 재미난 게임들만 골라서 즐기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구독자분들께 찾아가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